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 우리 동우. 오늘은 동이가 아니고 누나랑 있네? 누나는 누구예요?
저는 꽁이꽁이 턱꽁입니다.
오, 우리 동우의 사촌 누나예요. 그쵸?
이제 누나가 이제 동입니다.
그런데 <laughs> 그렇구나. 그런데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오늘은 이거 디폼블럭을 한번 해볼 거예요.
딴따단.
아, 디폼블럭.
네.
이렇게 생긴 디폼블럭을 가지고, 오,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이런 걸로 가지고 놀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 동우가 되게 되게 신나겠네. 그러면 우리 꽁이꽁이?
꽁이꽁이 톡꽁이요.
토꽁이, 그래, 토꽁이 누나가 우리 동우한테 디폼블럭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줘 볼까요?
이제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열면은
근데 꼭
<laughs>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야 돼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한 개씩 있잖아요.
네.
만약에 오늘 만들 주제가 꽃이다 그러면은 막 노란색이랑 이렇게 섞어서 여기 끼우는 게 있거든요.
음. 오, 여러 가지 색깔로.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쫙 하고 끼우면 합쳐져요.
네.
이거를 뺐다 끼웠다 하면서 모형을 바꿀 수도 있거든요.
오, 그렇구나.
그러면은 오늘은 동우가 무슨 색깔을 쓸 거야?
음.
흰 색깔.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눈사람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음.
그래?
<laughs> 맞네. 눈사람 되게 재밌겠다. 그럼 어, 톡공이가 동우한테 눈사람 만드는 거 알려줘 봐요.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네. 무슨 캐릭터의 눈사람을 만들 거야?
어몽어스.
오, 요, 어, 요즘 동호가 어몽어스를 많이 좋아해요.
어몽어스?
그러니까 톡공이 누나가 동호한테 어몽어스 캐릭터 모양으로 만드는 거 알려줘 봐요.
동우가 초, 초보는 아닌 것 같은데요.
동호가 방과후 시간에 한 번씩은 만들어 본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해 봐요.
그럼 저는 뭐 만들죠?
어, 눈사람이랑 어울리는 거?
트리.
오, 그럼 누나는 트리를 만들고 동우는 눈사람을 만들어서 그걸로 우리 오늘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네, 그럼 시작합시다.
네.
네. 고고!
고! 오! 와, 누나는 초록색을 많이 많이 골랐고 동우는 하얀색으로 벌써 눈사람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와,
여기 이런 데도 이렇게 막 밑에도 끼울 수 있거든요.
아,
밑에도 끼우면은 좋은 아이디어가 될 거예요.
오.
응, 응, 끼워줘라 참깨.
<laughs> 어, 삼각형 모양이 되고 있어요. 우리 동우는 눈사람 어몽어스를 만들기 위해서 하얀색을 열심히 꽂고 있네요.
<laughs> 동우의 똑바로 만들기 콩콩 두드리기. 희윤 누나는 여러 가지 초록색을 이용해서 예쁜 나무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달리고 그래요. 동우는. 누나는 벌써 장식을 달고 있어요. 역시 대단히 멋지게 빨리 만들었네요, 누나는.
짜잔. 어, 이걸로는 무슨 장식을 만들어 볼까?
오, 오, 요렇게.
이게 떨어뜨리면은 밟으면 엄청나게 아프거든요.
<laughs> 흉기네, 흉기. 엄청 뾰족한 부분이 많아서 밟으면 아플 것 같아. 우리 동우는 다 만들어 가나요?
어, 동우는 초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음 모드를 실행하셨어요.
음. <laughs> 재밌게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집에서 좋아하는 캐릭터, 만화 캐릭터, 장난감, 뭐 팽이도 만들기 되게 좋고요. 어, 또 뭐냐, 벽장식 이런 것도 만들면 좋아요. 액자도 꾸미기 좋던데 디폼블럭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진짜 많아서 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음. 벌써 누나는 거의 완성 단계에 왔어요. 오, 나무가, 아, 선물 상자 좋다.
선, 선물 상자도 하나 만들어 볼까요?
나무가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생겼다고요?
<laughs> 암냠냠냠냠.
안 돼, 안 돼, 하지 마.
아, 동우가 먹을 뻔했어.
아, 이쪽이 아닌데 이쪽에 나왔네.
<laughs>
어, 무슨 색깔 선물 상자를 만들어 볼까요?
선물 상자는 역시 빨간색이죠?
빨초로 만드는 게 좋아.
오, 역시 크리스마스.
어,
<laughs>
제가 시리 성대모사 해봐도 되나요?
시리?
네, 시리요.
시리는 아이폰의 그 시리?
네.
어? 한번 해볼까요?
네.
어허.
한번 시리야 해주세요.
시리야, 뭐해?
네. 저는 음악을 듣고 있었어요.
<laughs> 조금 더 노력해야 되겠다. 그냥 우리 톡공이로 하자. 시리 하지 말고.
알겠어요. <laughs>
<laughs>
다 했다.
오, 눈사람 어몽어스 모자도 썼네?
네.
크리스마스 모자야?
네.
와, 그럼 희윤이도 오, 토꽁이랑 동우랑 만든 거 보여줄까요? 어, 동우 다 한 거 아니에요? 와, <laughs> 토꽁이는 어, 크리스마스 트리와 선물 상자, 동우는 하얀색 어몽어스 눈사람을 만들었어요. 어때요? 크리스마스에 집에서 이렇게 노는 것도 진짜 재밌는 것 같은데 턱공이랑 동우는 재밌었어요?
네.
네, 그러면 뭐 할 말 있으면 해도 돼요.
네, 할 말 있습니다.
예, 뭐예요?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라는 할 말을 했습니다. <laughs>
한 번 더 주의하지만 이게 뾰족해서 조심해야 해요.
어, 역시 턱공이 누나는 주의할 점도 알려주고 진짜 멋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또 나중에 만나요. 안녕.
안녕.